용용이 아저씨와 친구들.
여기는 용들이 모여 살고 있는 띠용마을이야. 띠용마을에 살고 있는 용용이 아저씨는 함께 놀 친구가 하나도 없었어.
어이, 심심해. 아이, 친구가 없으니까 너무 심심하네. 아이고.
오늘은 용용이 아저씨의 생일날이야. 아하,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주변의 용들이 축하해 주었지만 용용이 아저씨는 신이 나지 않았어. 그래서 용용이 아저씨는 재미있는 일을 찾아보기로 했지. 용용이 아저씨는 하늘을 날아다니다 아이들이 놀고 있는 것을 보았어.
어, 어, 저기에 아이들이 있네. <laughs> 내려가서 함께 놀아야겠다.
그때 아이들도 용용이 아저씨를 보았지.
우와, 저기 하늘을 나는 용 아저씨가 있네.
와,
아이들과 놀고 싶은 용용이 아저씨는 자신의 멋진 모습을 뽐내기 시작했어.
얘들아, 내가 재미있는 거 보여줄까?
네,
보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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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 봐.
용용이 아저씨는 숨을 깊이 들여 마시고 불을 뿜었어.
화후! 쏴!
대단해요. 대단하다.
아이들의 반응에 신이 난 용용이 아저씨는 긴 허리를 쭉 펴서 춤을 추기 시작했지.
이야, 미끄럼틀이다. 용용이 아저씨가 미끄럼틀을 만들었다.
아저씨, 우리 한번 타봐도 돼요?
그럼 모두 모두 아저씨 미끄럼틀 타고 신나게 놀아라.
야, 신난다.
<laughs>
아이들은 용용이 아저씨 목에 그네를 만들어 타기도 했지.
그네 타기도 너무너무 재미있다. <laughs>
용용이 아저씨, 하늘을 날아보고 싶어요. 태워줄 수 있나요?
그럼 그럼 너희들을 태우고 하늘을 날아볼까?
야, 신난다.
아이들을 태우고 날던 용용이 아저씨가 숨을 가쁘게 몰아쉬더니
어, 어, 얘, 얘들아 얘들아, 우리 이제 땅에서 놀까? 아이고, 서른 명을 태웠을 때도 쌩쌩했는데 아휴, 오늘은 왜 이렇게 숨이 차지? 아이고.
땅으로 내려온 아이들이 말했어.
땅에서 뭐하고 놀지?
음, 우리 트램폴린 뛰기 할까?
오, 트램폴린? 어, 그게 뭐 하는 건데?
이렇게 하늘로 높이 점프하는 거예요.
오, 점프? 나도 점프 잘하는데.
용용이 아저씨가 점프를 몇 번 하자 숨이 찼어.
아이고, 아유, 이, 예전에는 점프를 백 번을 해도 괜찮았는데.
용용이 아저씨는 힘들었지만 다시 한번 힘을 다해 쿵 점프를 했지. 그러자 나무에서 사과가 우르르 떨어졌어.
용용이 아저씨는 못하는 게 없네요.
맞아, 맞아.
아이들은 둘러앉아 사과를 먹기 시작했어. 용용이 아저씨도 입을 크게 벌려 사과를 한 입 먹으려고 했지.
아저씨, 이빨이 왜 이렇게 누래요? 양치질 안 하세요?
어? 나, 나 양치질 하는데.
용용이 아저씨가 시무룩해지자 한 아이가 말했어.
아저씨, 달리기 잘하세요?
어? 어? 나 달리는 거 엄청 좋아해.
그럼요. 우리 달리기 시합할까요? 저 언덕까지 누가 빨리 뛰어가나 내기해요.
이야기가 끝나기도 전에 모두 언덕을 향해 뛰기 시작했어. 아이고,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용용이 아저씨가 뒤처지는 게 아니겠어?
어이구, 어이, 왜 이러지? 아이, 다리에 힘도 없고, 어, 이 숨쉬기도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laughs>
용용이 아저씨는 어기적 어기적 걷다가 픽 쓰러져 버렸어.
아저씨, 왜 그래요? 어디 아파요?
아, 나 어지럽고 힘이 없어. 아휴, 아무래도 집에 가야겠어.
아이들은 용용이 아저씨가 걱정이 됐어.
아저씨가 많이 아파 보였는데.
우리 용용이 아저씨 집을 찾아가 보자.
그래, 그래.
용용이 아저씨 집을 찾기는 아주 쉬웠어. 용용이 아저씨 발자국과 함께 매캐한 냄새와 뿌연 연기가 있었거든. 용용이 아저씨 발자국을 따라가던 아이들은 모두 코를 잡고 말했어.
어? 나무에도 풀에도 이상한 냄새가 나. 이게 무슨 냄새지?
마침내 아이들은 큰 문이 달린 동굴 앞에 다다랐어. 용용이 아저씨 집에 들어간 아이들은 집에 불이 난 줄 알았어.
<laughs> 어, 집에 연기가 가득하고 안 좋은 냄새도 나네.
어, 여기는 담배꽁초도 수북히 쌓여 있어.
이 모든 것을 보고 아이들이 말했어.
아, 아저씨가 이렇게 아픈 것은 담배 때문이었어요.
응, 그래서 하늘을 나는 것도 달리기를 하는 것도 힘들었던 거예요.
아까 용용이 아저씨 미끄럼틀 탈 때도 담배 냄새가 났던 것 같아요.
담배를 피워 이도 누렇게 된 거였어요.
<laughs> 나도, 나도 담배를 그만 피고 싶어. 심심할 때마다 피웠던 것이 이제는 습관이 되어버렸어. <laughs> 이거.
아저씨, 울지 마세요.
아저씨가 금연을 하고 다시 건강해지도록 우리가 도와주자.
그래, 좋아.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얘들아, 먼저 창문을 열어 담배 연기를 없애자.
그리고 담배 꽁초도 버리자.
동굴 벽에 배인 담배 냄새는 물걸레로 싹싹 닦아 없애자.
띠용마을 곳곳에 담배를 피우지 못하도록 금연 마크를 붙여주자.
그날부터 아이들은 용용이 아저씨가 담배를 피우고 싶어 할 때마다 함께 스트레칭도 하고 줄넘기도 했어. 또 용용이 아저씨가 다시 건강해질 수 있도록 토마토, 복숭아, 브로콜리 등도 함께 먹었지. 용용이 아저씨는 아이들과 함께 운동도 하고 즐겁게 지내다 보니 어느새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왔어.
얘들아, 고마워. <laughs> 너희들이 도와줘서 다시 건강해질 수 있었어. 이제는 하늘을 날 때도 예전만큼 힘들지 않아. 이제는 언덕 꼭대기까지 달리기도 할 수 있게 되었어. 정말 고마워. <laughs>
오늘도 아이들은 용용이 아저씨 미끄럼틀을 타며 신나게 놀고 있어.
야, 신난다.
<laughs> 용용이 미끄럼틀 타기는 정말 재밌어. 우후!
모두들 여기 좀 보세요. 하나, 둘, 셋, 김치.
어때요? 우리 용용이 아저씨 멋지죠? <laughs>